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스트오리진 10월 25일 업데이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10월 25일이 됐네요. 네, 일단 라스트 오리진의 시즌2가 이제 오늘부터 시작이 되죠. 그래서 오늘 업데이트 자체가 꽤 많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업데이트 시간도 좀 길었습니다. 그래서 평소 9시부터 시작을 했는데 오늘 7시부터 시작을 했죠, 아마. 그리고 업데이트가 끝나는 예정 시간이 3시였어요. 15시. 근데 연장 점검을 했습니다. 2시간 정도 더 해서 17시, 한마디로 오후 5시에 점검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우편이 뭐 이것저것 되게 많이 날라왔는데요. 정기점검 보상 5,000개, 사료, 그리고 연장점검 해갖고 사료를 10,000개씩 줬습니다. 꽤 많이 줬어요. 그래서 저는 한 2시간 하고 이 정도 받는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좀 바뀐 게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 시간에 문을 못 연 것 같아요. 자, 오늘 좀 이런저런 내용이 많은데 하나씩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출석부가 먼저 바뀌었죠. 자, 출석부가 보급 목록 보시면 출석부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물론 신규 출석 요거는 이제 오늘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총 7번, 이제 한마디로 이제 바이로이드를 하나씩 주고 마지막 날 7번째 날은 특대코어를 하나 주죠. 신규 출석은 아무래도 시즌2 시작하면서 약간 기념으로 하는 것 같아요. 출석 체크는 보시다시피 현재 출석이 다 차면 뭐 이렇게 한마디로 이제 완주를 할 때마다 요거를 주는 것 같아요. 저도 뭐 이거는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원 5,000개, 그 다음에 2회 완주 시에는 특대코어, 3회 완주 시에는 참치캔, 그리고 이제 4회 완주할 때는 이 완주 횟수가 초기화된다고 하니까요. 현재 요거를 계속 반복하는 것 같습니다. 자원, 특대코어, 그리고 참치캔. 오늘 조금 제일 핫했던 게 이 프리미엄 출석이었어요. 프리미엄 출석을 저도 아직 구매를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볼 생각이긴 한데요. 프리미엄 출석권을 구입을 하면 현재 이 밑에 있는 7개를 전부 다 받는 것 같다, 다 받는 것 같아요. 저도 아직 실제로 안 해봤는데 일단은 위에 써있는 설명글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그리고 공카를 제가 좀 뒤져봤는데 프리미엄 출석권에 대해서 사람들이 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언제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계속 이 무료 갱신을 하면서 괜찮은 게 나올 때까지 계속 갱신을 하다가 괜찮은 게 나오면 그때 프리미엄 출석권을 구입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현재 요렇게 나온 것들, 요런 것들은 솔직히 좀 허접한 거고요. 대부분 노리시는 게 서약의 반지입니다. 최대 서약의 반지가 2개까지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프리미엄 출석권을 샀을 때 가장 효율이 좋다라고 현재로서의 그 사람들의 평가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프리미엄 출석권을 구입하실 분들은 무료갱신을 한번 해서 서약의 반지를 한번 띄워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서약의 반지가 만약에 안 뜨면 다음날 어차피 무료갱신 횟수가 또 초기화가 되니까요. 또 그때 또 한 번 더 도전하면 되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자원이라든지 이런 몇몇 잡단 그 아이템들보다는 좀 큰 걸 노리는 게 아무래도 맞겠죠. 대부분의 유저분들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사령관의 일지나 아니면은 서약의 반지 이런 걸 지금 현재 많이 노리고 있습니다. 출석 시스템이 이렇게 좀 바뀌었고요. 예전에 좀 말이 좀 많았었는데 일단 어느 정도 형태는 그대로 나왔어요. 근데 예전에는 이 갱신을 유료로 주고 하게끔 그런 식으로 이제 디자인이 됐었는데, BM이 이제 이 갱신하는 것 자체는 무료고 갱신하다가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은 그때 이제 사는 걸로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출석권 구매는 보시다시피 9,900원입니다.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 그렇다고 또 완전 싸지도 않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괜찮은 이제 아이템들이 떴을 때 가끔씩 가다 한 번씩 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상점에 이런저런 아이템들이 많이 추가됐습니다. 일단 자원 쪽에 일단 좀 새로운 게 많이 늘었어요. 자원을 한번 이쪽을 한번 싹 다 개편을 했습니다. 왜냐면 이런저런 아이템들이 많이 삭제가 됐죠. 특히 이제 강화 모듈 쪽이 전부 다 삭제가 돼갖고 보시면은 몇몇 아이템들을, 한마디로 상품들을 날렸고요. 그리고 그 외 아이템들로 지금 채워갖고 보시면 이렇게 꽤 많이 늘었습니다. 많이 삭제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이런 티켓도 좀 있죠. 자가학습 알고리즘 요것도 추가가 됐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렇게 비싸진 않아요. 30일짜리가 이제 참치캔 35개밖에 안 되니까 솔직히 이렇게 비싸진 않는데 이게 좀 말이 많았었죠. 네, 현재 제일 중요한 스킬 우선 사용권은 현재 삭제가 됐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기본적으로 다 쓸 수 있게끔 만들어졌고 그게 빠졌어요. 그러니까 전투원 능력치 무료 리셋, 풀링크 보너스 무료 재설정, 코어링크 해제 무료. 약간 요것만 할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요. 왜냐면은 솔직히 이게 필수는 아니거든요. 됐다. 저도 솔직히 저는 조금 2년 넘게 하다 보니까 해당 아이템들이 많이 좀 쌓여갖고 당장은 좀 쓸모가 없는데, 실제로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자원이 어느 정도 소모가 되면 그것도 한 번씩 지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참치캔이 35개밖에 안 되니까요. 결코 비싼 게 아니다 보니까 이것도 나중에 아니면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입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현재 기본으로 한번 체험해보라고 일주일짜리를 하나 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왼쪽에 사용 그 구간 얼굴 밑에 보면 써있죠. 요거를 한번 써볼게요. 제가 일단은 제일 많이 쓰는 게 아무래도 강화하고 그리고 스킬일 겁니다. 요거죠. 풀링크 보너스에서 스킬을 고를 수 있죠. 스킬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하여튼 풀링크 보너스를 고를 수 있는데요. 요거를 아마 제일 많이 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은 원래는 선택을 하면 그 링크 해제기였나? 하여튼 그게 뭔가 하나 소모가 되는데 소모품이 그게 없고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죠. 그래서 결정을 누르면 바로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편하긴 해요. 이게 개수가 저처럼 막 몇백 개씩 쌓여 있는 분들 같은 경우야 크게 신경을 안 쓰면서 요거를 변경을 하는데, 개수가 부족하신 분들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개수가 부족할 경우에는 솔직히 조금 많이 고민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실제로 써보면 상당히 편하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이제 강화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은 있죠, 이거 리셋하면은 네, 여기 하나가 소모가 되죠. 네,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이게 현재 활성화 돼 있으면은 아무런 대가 없이 리셋을 할 수 있습니다. 무제한으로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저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가격도 상당히 싸게 나왔고요. 자, 그리고
스파르타는 스파르탄에게 더욱 효율적인 임무가 더욱 어울립니다.
사소한 것도 몇 개 말씀드리자면 스킨도 두 개 추가됐습니다. 우리 테티스용 스킨 하나하고 홍련용 스킨이 하나씩 나왔는데, 스킨이 시즌2 시작인데 조금 한 두세 개 더, 저는 더 추가될 줄 알았어요. 나름 막 대여섯 개 정도 추가돼갖고 뭔가 좀 스킨도 볼거리가 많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딱 두 개만 현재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둘 다 마음에 들더라고요. 홍련 것도 특히 좀 마음에 들어서, 좀 더 마음에 들어서 저는 홍련 거는 사줄까 지금 현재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전투원도 추가됐죠. 전투원이 3개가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먼저 오렌지에이드 얘가 추가됐죠. 얘 같은 경우는 메인 스토리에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를 클리어 하시고 획득을 하시면 되는데, 보시다시피 S급 경장 지원기고요. 자, 그리고 엠피트리테 얘 같은 경우는 SS급 중장 지원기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현재 그 제작으로도 만들 수 있는데 구지역에서 파밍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실제로 제가 확인을 아직 못 해봤는데 본카를 뒤져본 바로는 파밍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대부분 파밍보다는 많이 뽑으시더라고요. 왜냐면은 이번 주부터 다음 주 점검 전까지 확률업이기 때문에 대부분 제작으로 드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현재 추가됐고요. 그리고 살라시아 얘 같은 경우는 SS급 중장 공격기인데 얘 같은 경우는 특수제조로밖에 못 먹습니다. 그러니까 중장형이다 보니까 특수제조로밖에 못 먹죠. 근데 특수제조로 제작을 해야 되는 애고요. 얘 같은 경우도 다음 주 업데이트 11월 1일이죠. 그 전까지 확률업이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이번 주 중에 멸망전을 가셔서 획득을 하는 게 좋겠죠. 총 3개죠. 엠피트리테, 살라시아, 그리고 오렌지에이드 이 3기 추가됐으니까 확인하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현재 여기에 지금 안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현재 오늘부터 11월 15일까지, 그러니까 남았나? 이게 4주 정도 하는 것 같던데, 한 3주 정도 하네요. 대략 한 3주 정도 동안 확률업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시즌2 시작된 거를 기념을 해갖고 본카에 나와 있는 그 정보니까요. 확률업이니까 실존대원 목록, 경험치 증가, 장비 획득 확률이 다 30%씩 증가되는데, 그게 이벤트 스테이지도 적용이 되고 메인 스토리, 메인 스테이지에도 둘 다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혹시 뭐 메인 스테이지에서 뭐 파밍하실 거 있다거나 아니면 이벤트 스테이지에서 뭔가 파밍할 게 있으시면 11월 15일까지 바짝 달려갖고 파밍을 끝내시기 바랍니다. 맞다. 그리고 이거 하나 제가 까먹었는데 참치캔 현재 추가 지급을 하는 또 상품이 또 추가됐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참치캔 부족하신 분들은 요거 구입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 30%씩 더 주거든요. 11만원도 이게 30% 추가해서 780개, 그 다음에 55,000원짜리 요것도 30% 추가 지급해서 390개, 이런 식으로 참치캔 추가 지급하니까 참치캔 부족하신 분들 그걸로도 할 때 또 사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재고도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한 번밖에 못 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어떻게 보면 본격적인데 인게임에 관련된 것들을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변화의 성소, 이게 예전에 영전입니다. 영전이 변화의 성소로 바뀌었고요. 변화의 성소가 저도 아직 시작은 안 했는데 현재로서는 제 3구역까지, 네, 이게 비주얼적으로는 보이는데 3구역은 아직 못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게 써있는 걸로 보면요. 1구역부터 대부분 공략을 하시는데 1구역 보시면 생각보다 스테이지가 상당히 많습니다. 쭉 밑에 구역 69구역까지 있습니다.
구역까지 있기 때문에 다들 좀 아, 이걸 언제 뚫으냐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투덜투덜 하시더라고요. 제가 생각해도 좀 많긴 많죠. 물론 이게 2주마다 리셋되는 게 아니니까요. 이제 한번 뚫으면 영구적으로 뚫린 걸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딱 한 번만 깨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좀 천천히 하나씩 깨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전 시스템 자체도 바뀌었죠. 보시면은 자원도 하나 늘었습니다. 정제된 알터리움이라는 걸로 바뀌었는데, 제가 지금 알터리움이 꽤 많이 쌓였어요. 그래서 혹시 알터리움을 정제된 알터리움으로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갖고 교환소를 뒤져봤는데 그건 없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제된 알터리움은 기존 알터리움하고 전혀 다른 아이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이게 바꿀 수 있으면은 저도 초반에 왕창 바꿔갖고 뭔가 좀 교환소에 있는 아이템 좀 몇 개 구입해볼 생각이었는데요. 안 되죠, 그게 현재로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구역을 뚫어서 채집을 해야 됩니다. 정제된 알테리움을 구하려면요. 그래서 천천히 하나씩 뚫으시기 바랍니다. 생각에는 60구역이니까 뭐 5구역 내지 10구역마다 보스 비스무리한 애들이 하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간중간마다 좀 구멍이 좀 있겠죠? 좀 어려운 스테이지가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뚫고 60구역까지 뚫으면 아마 제2구역이, 제2작전구역이 해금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채굴 현황도 이제 1시간마다 이게 하나씩 캐는 건데, 저는 현재 스테이지 깬 게 없다 보니까 막혀있죠. 자, 그리고 메인 스토리에 드디어 제9구역이 열렸습니다. 이게 솔직히 제9구역이 2부 1지역이에요. 2부 1지역인데 일단 임시로 제9구역이라고 해놓은 거고요. 아마 뭐 조만간 메인 스토리도 1부, 2부 약간 이런 식으로 나눠질 것 같아요. 선택해서 1구역을 들어가면, 제1부 지역을 들어가면 1구역부터 8구역까지 있고, 선택해서 제2부 지역을 들어가면 이제 제9구역은 사라지고 2부 1지역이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왔는데, 보시다시피 메인 스토리 8개, 사이드 스토리, 사이드 스테이지 4개, 그리고 EX 스테이지가 4개입니다. 아직 EX 스테이지를 못 깼어요. 물론 뭐 공카에는 벌써 9-4까지 뚫으신 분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아직은 못 뚫었습니다. 한번 뚫어보고서 원래 공략을 썼어야 되는, 공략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갖고 <laughs> 아직 못 뚫었어요. 그래서 저도 좀 뚫어야 됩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요구 전투력이 꽤 높아요. 특히 한 9-5였나? 6이었나? 이때부터 갑자기 확 올라가더라고요, 난이도가. 그래서 솔직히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조금 버거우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마음의 여유를 갖고 천천히 공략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웃긴 게 9-5까지는 그래도 장비도 좀 먹을 만한 게 있거든요. 근데 9-6부터는 장비는 딱히 떨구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실존대원 목록만 노리고 도셔야 되는데, 실존대원 목록도 솔직히 9-7, 9-8 이렇게 보면 솔직히 다 평범해요. 9-8은 아무래도 어려운 데다 보니까 이렇게 라멜이나 이런 몇몇 애들이 나오긴 하는데, 메인 스토리에서 나오는 애들은 이벤트 스테이지 이런 데에서에 비해서 뭐 엄청나게 보상이 좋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급하게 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진짜 9-1밖에 못 들었는데 9-2, 3, 4에는 저도 뭐가 나오는지 아직 확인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laughs> 나중에 제가 공약 영상 올리면서 그때 한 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토리는 뭐 제가 스포는 저도 안 하니까요. 스토리는 확실히 약간 뭐 대단한 뭔가 이벤트가 일어나진 않고요. 아무래도 약간 좀 연결되는 약간 그런 중간 다리 같은 약간 그런 스토리입니다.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뭔가 시작되진 않고 그냥 뭐 이런저런 떡밥 좀 뿌리고 그러다가 끝납니다. 그러니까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들도 대단한 뭐 충격적인 이벤트 같은 건 아직 없으니까요. 천천히 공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것 중 하나, 스킬 우선 사용, 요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보여드릴게요. 스킬 우선 사용은 원래 그 유료로 팔려고 했었는데, 그거는 이제 한마디로 이제 담당 PD가 대가리 받고, <laughs> 몰랐죠. 어떻게 보면은 솔직히 요거는 좀 아니었, 이거를 유료로 파는 거는 좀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그거는 철회를 했습니다. 글 올린 지 한 2시간 만에 바로 철회했죠. 공카가 좀 불타니까요. 그래서 되게 간단해요. 보시다시피 패시브 스킬이 안 나오고 액티브 스킬에만 이렇게 스킬 우선 사용이라고 하는 이 버튼이 딱 이게 보이는데, 결국은 액티브 스킬이, 아 죄송합니다. 다른 걸로 너무 시끄럽다. 뭐가 좋을까나? 페로가 좋으려. 보시다시피 첫 번째 스킬이 활성화가 되어 있으면 두 번째 스킬은 당연히 꺼져 있고요. 두 번째 스킬에 꺼져 있는 상태에서 클릭을 해서 활성화를 시키면 첫 번째 스킬이 스킬 우선 사용이 비활성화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toggle이에요. Toggle. On, off, on, off로 그냥 정하는 겁니다. 첫 번째 게 스킬을 먼저 썼으면 좋겠다 싶으면 on. 그럼 자동으로 두 번째 스킬 off가 되죠.
예를 들면 뭐 제가 요새 좀 많이 쓰고 있는 티타니아 같은 경우는 거의 두 번째 스킬 위주로 쓰죠. 그러니까 스킬 우선 사용을 이렇게 활성화 시켜 놓으면 스킬 우선 사용 첫 번째 거는 비활성화가 되죠. 물론 요게 확실히 좀 편하긴 하더라고요, 저는. 왜냐면은 확실히 첫 번째 스킬보다 두 번째 스킬이 효율이 더 좋은 캐릭터들이 꽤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은 사거리를 마이너스 시킨다는 이런 식으로 좀 억지로 맞췄는데, 이제 요거 때문에 상당히 편하게 이제 운용을 할 수 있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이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이거 <laughs> 공격력, 아니 공격력이라 해서 사거리 감소하는 아이템들이 이제 어떻게 되는 건지, <laughs> 이런 것들은 이제 과연 어떻게 되는 건지 나중에 한번 재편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사거리 마이너스 1 되는데 1에 이제 공격력만 붙어있는 몇몇 이제 강습형 전투 시스템 같은 거는, 그다음에 개량 강습형 같은 경우는 또 사거리가 마이너스 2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이게 페널티라기보다는 스킬을 활용하는 하나의 수단이었는데, 이제는 이게 진짜 말 그대로 페널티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좀 조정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오늘 업데이트에 대해서는 다 읽어드린 것 같습니다. 이게 아직은 저는 이게 뭐 어마어마하게 뭐 그 대격변급 변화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편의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확실히 많이 편해진 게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후에 뭐 이런저런 또 업데이트가 되겠죠. 그러면서 그래도 특히 이제 저는 철의 탑이 없어지고 이제 다시 만들죠. 그거를 좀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어떻게 될지 나중에 청사진이 나오면 또 한 번 더 이런 영상 만들어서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 장비 강화 관련돼서 좀 바뀐 거만 보여드릴게요. 또 한두 개 또 빼먹었네요. 장비 강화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예전에는 이제 아시다시피 강화 모듈을 매겼죠. 강화 모듈도 삭제가 됐고요. 지금은 이런 식으로 자원만 쓰는데, 얘는 자원을 레벨을 올릴 때마다 예를 들어 0레벨부터 10레벨까지 쓰면은 토탈 들어가는 자원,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좀 잡다한 소모성 아이템들이 이렇게 한 번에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UI 자체도 되게 깔끔해졌고, 또 이게 가독성이라고 하죠. 이게 자원이 얼마가 들어가고 10렙까지 찍을 경우에 토탈 얼마가 들어가는지 솔직히 저도 예전부터 좀 궁금했거든요. 그래도 몇만 들어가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보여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SSS급, triple S급 장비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아니구나, 요거 0레벨짜리 triple S급은 제가 아까 확인했을 때 7만, 7만이 아니네요. 4만 가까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확실히 좀 많이 들어가는구나. 이런 식으로 좀 더 깔끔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장비 강화 같은 경우는 모듈도 삭제됐고 이런 식으로 UI도 바뀌었다는 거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 1일 훈련이 바뀌었습니다. 1일 훈련도 캐릭터 강화 모듈, 그 다음에 강화 칩셋 전부 다 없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모의 전투하고 기능 강화 딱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예전엔 이거를 요일별로 나눠서 했어요. 일요일은 전부 다 열리고 월, 화, 수, 목, 금, 토를, 월요일은 모의가 열리고 화요일은 뭐 기능 강화 칩셋 먹는 거 열리고, 그 다음에 수요일은 요거 오리진 더스트 열리고 이런 식이었는데 그것도 전부 다 개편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매일매일 일요일처럼 다 열리고요. 그리고 자기가 선택해서만 뭘 할지 선택해서 이게 돌릴 수 있습니다. 좀 더 편해졌는데 이게 게임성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좀 그래도 이게 요일마다 이게 나름 좀 기다린 게 좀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좀 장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요. 이거 다 읽어드렸다고 했는데 제가 또 까먹은 게 한 두 개 있어갖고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똑같은 말을 한 번 더 반복하게 됐는데 어찌됐든 대격변급의 변화는 솔직히 잘 아직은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이벤트 스테이지, 메인 스토리에 있는 스테이지 이런 것들이 그런 기본적인 게임 루틴 자체는 비슷하다 보니까 아직 확 와닿진 않는데 철의 탑 개편되는 거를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월요일이네요. 또 이번 주가 끝나면 이제 또 11월인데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